안녕하세요, 왕관TV입니다. 자, 오늘은 이런 식으로 8비트 클래식의 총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 8비트 총은요, 색종이다. A4용지 4장으로 도면 활성화를, 도면 그거 링크를 처음에 8비트를 보고 8비트 총 만들기 해주시고 도면 링크를 완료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멋진 8비트 클래식의 총을 만들 수 있어요. 치명님이 이거를 출저하셨는데 여기 뒷부분과 아랫부분에 약간의 수정으로 더 단단해졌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게 A4용지로, 제가 백상지가 없어서 A4용지로 접었는데 만들어 보았는데 이런 식으로 뭐 괜찮아요. 나름 퀄리티는 대충 봤을 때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이따가 엄마가 다이소에서 백상지를 사오시면은 제가 그걸로 또 접어서 한번 얼마나 더 탄탄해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8비트 클래식. 자, 제가 8비트 일반 총도 접었는데 그건 제가 살짝 창작을 해서 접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별로 안 멋지죠, 이거? 조금 구겨졌죠? 이 8비트 클래식의 총이 훨씬 더 멋지죠? 그쵸? 8비트의 총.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만들어 보았고요. 자, 이거 도면 링크는 이제 그 뭐냐, 취미형님? 그 아래 자세히 보기에 남겨져 있으니까 그거 따라 보시고 하면은 될 것 같고요. 저거 접으려면은 진짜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취미형님은 그러니까 영상을 몇 번이나 찍어서 겨우겨우 하나를 완성하셨을 거예요. 지금 이렇게 잘 나가는, 요즘 잘 나가는 유튜버들은요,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노가다를 해서 만들어낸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저는 그러지 않지만요. 저는 한 방에 완벽하지 않은, 완벽한가? 완벽하지 않은가? 아무튼 한 번에 영상을 만들어내서 구독자가 10명밖에 없는 거거든요. 아, 진짜. 자, 저의 구독자는 10명입니다. 인간적으로. 진짜 구독 좀 눌러주세요. 인간적으로 진짜 좋아요랑 구독이 넘쳐나면 좋지 않습니까? 자, 다음 주 월요일 날에 사이다TV님을 만나러 갈 것입니다. 제 절친이거든요.
제 친구가 거기 있거든요. 사이다 TV라고 그 강아지 나온, 하얀색 강아지 나오는 애 있죠? 걔랑 같이 사는 그런 그 재민이, 진짜 이름이 재민인데 뭐 그렇다고 치고요. 예, 진짜 제 절친 만나러 가서 너무 좋습니다. 와, 진짜 좋아요. 와우, 너무 좋아. 그래서 손이 지금 번쩍이고 있습니다. 자, 그 집에 가서 공부도 하고 뭐 놀기도 할 건데 거기 집에서 두 밤을 잔다고 하네요. 자, 너무 좋아서 지금 흥분을 해가지고 지금 몇 시간째 진짜 흥분을 해가지고 완전 진짜 소리를 빡빡 지르고도 목이 안 쉬어서 와, 미치겠더라고요. 그래서 한 30분 동안 소리를 빡 이런 식으로 질렀어요. 근데 목이 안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브롤스타즈를 좀 하다가 이제 메가 상자가 브롤패스 기념으로 나와가지고 20단계 그거 나와가지고 깠는데 남은 아이템이 7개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까봤는데 레온 스타파 안개 은신술 있잖아요. 그거 나왔고 비타민제, 비비의 비타민제가 나왔습니다. 제가 그래서 너무 흥분해가지고 진짜 거의 20분 동안 이런 식으로 춤을 췄습니다. 아와와와와와와. 자, 이번에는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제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라고 제가 근육 자랑을 하겠습니다. 근육 자랑. 사실 뻥이고요. 근육 없어요. 뭐 하는 거냐고요? 제가 구독을 위해서 제발 한번 구독 눌러주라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d! 제발 구독 좀 눌러주세요. Please, I wanna 구독 and 좋아요, 알림 설정 빨리 눌러주세요. 빵빵빵빵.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단단히 무조건 단단히 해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 안녕.